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건 스몰토크는 인간 관계의 본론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 전에 들으면 좋은 래띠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와, 저 사람은 친구가 진짜 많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사람들이랑 쉽게 친해지는 거야? 와, 쟤는 사람들이랑 정말 수월하게 대화를 이어가네? 친근감을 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얼마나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혹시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시다면, 아, 한 번쯤은 내가 저런 사람이었으면 하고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친근감 있는, 타인의 호감을 쉽게 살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스몰토크를 잘하는 사람이 되세요. 타인과의 친근감을 쉽게 형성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스몰토크를 잘 하는 거예요. 정말 사소한 대화들 있죠. 그런 사소한 대화들을 즐기는 사람일수록 친근감을 형성하기가 진짜 쉬워요. 중요한 건 여러분, 내 이야기만 구구절절 늘어놓는 종류의 스몰토크는 친근감을 형성할 수는 있지만 타인의 호감을 사기에는 살짝 어렵죠. 예를 들어서, 야, 내가 주말에 뭘 먹었는데, 야, 내가 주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런 식으로 나로 시작하는 종류의 스몰토크는 타인에게는 소음일 뿐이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타인에게는 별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나에게만 관심이 있을 뿐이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타인의 관심, 호감을 빨리 끌어오고 싶다면 내 이야기가 아닌 너의 이야기를 하세요. 저는 여러분 있잖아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우습게도 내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여주는 사람들에게 호감을 느끼기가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팁은 상대방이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너에 대한 질문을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주말에 뭐 했어? 어, 너 요즘에 기분 좋은 일 있지? 표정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아, 뭐야, 요즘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다녀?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너는 어떻게 이렇게 항상 머리가 이뻐? 너 헤어스타일에 관심 많아? 너에 대한 질문들로 그 사람의 근황, 관심사를 쉽게 파악하고 스몰 토크를 되게 쉽게 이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상대방이 굉장히 기분 좋은 이야기를 시작한다면 그 사람이 기분 좋은 상상, 그 생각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세세하게 질문을 이어가고 여러분들과의 대화가 굉장히 기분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은 상대방의 이야기가 굉장히 좀 씁쓸하고 슬픈 종류의 이야기라면 최대한 세세한 질문들은 생략을 하고 그 사람에 대한 공감과 위로를 중심으로 대화를 이어가면 돼요. 이러한 종류의 스몰토크를 통해서 상대방이 두 가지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기분 좋은 대화, 위로를 받은 대화. 이렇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긍정적인 경험을 한 상대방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찾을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건 스몰토크는 인간관계의 본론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너의 이야기? 그래, 스몰토크가 중요한 건 알겠어. 근데 아니 타인의 관심사를 쉽게 파악하는 능력이 있으면 너도 나도 쉽게 친구를 사귀고 쉽게 내 편을 만들고 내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랑 정말 쉽게 친해질 수 있었겠죠? 하지만 타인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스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친구를 만드는데 어색하고 내 편을 만들기가 힘들고 친해지고 싶은 사람에게 다가가기가 힘든 거잖아요. 근데 또 우리가 타인의 어떤 관심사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은 책에서도 배울 수가 없고요. 아무리 아무리 유튜브를 정말 많이 봐도 터득하기가 힘들고요. 영화를 정말 많이 봐도 뭔가 깨닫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상대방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그러한 능력은 오로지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내가 정말 어디서 누구와 어떤 사람들과 뭐 도대체 어떻게 스몰토크를 그렇게 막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런 경험은 도대체 어디서 쌓을 수가 있는 거지? 상대방의 관심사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스킬은 도대체 어디서 얻을 수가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과의 대화, 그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장소가 사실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타인의 관심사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어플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M A U M 마음이라는 어플이거든요. 이게 짧게 요약을 하자면 익명성을 가지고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를 마음껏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이에요. 물론 채팅이 아니라 실제 목소리로. 제가 아, 스몰토크를 정말 많이 시도하는 게 많은 분들에게 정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텐데 이러한 경험을 도대체 어디서 쌓아야 될까? 스몰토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까? 그러한 경험을 도대체 어디서 얻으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 이 고민을 수개월 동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진짜 사람과 어떠한 방법으로 스몰토크를 연습할 수 있을까? 아, 많은 사람들과 스몰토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창구가 오프라인에서 좀 어렵다면 온라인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음이라는 어플은요, 내가 원할 때 원하는 곳에서 마음껏 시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퇴근하고 운전하면서 집을 가다가 삼십 분 잠깐 짬이 났어. 이 시간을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잠깐 점심시간에 십 분, 이십 분 짬이 났어. 이 시간을 활용해서 스몰 토크를 연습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주말에 자기 직전에 한 십 분, 이십 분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경험을 쌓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이 저는 굉장히 일단은 마음에 들었어요. 두 번째, 익명성이 보장이 된다라는 점. 그러니까 내 사진이나 이런 내 정보들을 노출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익명성이 보장이 된다라는 점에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뭔가 내 얼굴을 상대방이 모르니까, 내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는 누군지를 상대방이 모르니까 생각보다 오로지 대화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오로지 대화를 통해서만 서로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대화 스킬을 쌓아가기에 너무나 적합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대한민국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좀 다양한 국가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다양한 언어를 시도하는 데 있어서도 장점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번째, 칠 분 삼십 초 동안 무제한으로 대화가 가능해요. 왜 여러분 칠 분 삼십 초라는 이 제한 시간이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 이 대화를 길게 이어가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칠 분 삼십 초라는 시간은 사실 스몰토크를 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거든요. 그 칠 분 삼십 초 동안 연습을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정말 간략하게 내 관심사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엠비티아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 뭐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미 활동 같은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단순하게 노출된 그 상대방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스몰토크를 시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막 이런 업, 종류의 어플들은 사실 굉장히 요즘 많잖아요. 막 대부분은 좀 dating 어플이 굉장히 많죠. 친구를 만든다던가 이러한 목적성이 좀 강하기 때문에 좀 사실 이러한 좀 소소한 시시콜콜한 대화들, 스몰토크를 좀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좀 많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마음이라는 어플이 참 괜찮다라고 느낀 게 오로지 대화에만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너무나 잘 만들어줘가지고 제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대화하는 연습, 스몰 토크를 하는 연습, 상대방의 관심사를 대화를 통해서만 좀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스킬을 쌓을 수 있는 좀 괜찮은 어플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막 친구를 사귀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막 모르는 사람들에게 넉살 좋게 막 친근하게 대화를 먼저 거는 게 용기가 좀 안 나시는 분들, 아, 잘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이어가는 게 아, 잘하고 싶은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분들에게 뭔가 되게 좋은 경험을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어플 마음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오로지 대화를 통해서 시시콜콜한 이야기들, 그러니까 스몰 토크를 연습하신다면 언제 어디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더라도 친근감을 형성할 수 있는 스킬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막 처음 보는 사람이랑 대화를 이어가는 게 아직은 너무 어색하고 힘이 들더라도 이 마음이라는 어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스몰 토크를 시도를 해보시고 정말 누구에게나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폴 틸리라는 사람이 이러한 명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사랑의 첫 번째 의무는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